이 제품은 신지모루의 오그랩엑스 차량용 고속 무선 충전 핸드폰 거치대입니다. 이 제품은 송풍구형으로 설계되어 있어 설치가 굉장히 간편합니다. 특히 15W의 고속 무선 충전 기능을 지원하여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면서도 배터리 걱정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 센서 기능 덕분에 핸드폰을 간단히 거치할 수 있고 양쪽 터치 버튼으로 쉽게 제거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또한 이 제품은 다양한 스마트폰 모델에 호환되며 견고한 디자인으로 주행 중에도 안정적으로 핸드폰을 잡아줍니다. 다만 원형 송풍구에는 사용이 불가능하니 구매 전에 반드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종합적으로 신지모루 오그랩엑스는 편리함과 안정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차량용 거치대입니다. 여러분의 차량에서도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덤스 차량용 대시보드 거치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흡착식 거치대로 대시보드나 유리에 간편하게 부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바라 방식으로 바디 조절이 가능하고 각도 조절 및 헤드 회전도 지원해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여줍니다. 구성품은 튼튼한 박스에 잘 포장되어 배송되며 설치 방법도 간단합니다. 흡착력이 뛰어나서 과속방지턱이나 급정거 시에도 핸드폰이 흔들리지 않아요. 마감 퀄리티 또한 좋고 플라스틱 재질로 견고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스마트폰과 호환 가능하니 내비게이션 사용 시에도 정말 유용하겠죠. 여러분의 차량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아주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오엠티 차량용 대시보드 핸드폰 거치대 OSA D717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스마트폰을 대시보드나 유리에 장착할 수 있도록 설계된 거치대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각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사용자 취향에 맞게 최적의 시야각으로 조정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 고정 방식은 부착형으로 바닥면이 넓어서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특히 고속 주행 시에도 흔들림 없이 스마트폰을 잘 지탱해주죠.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되어 차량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전차종에 적용 가능하니 다양한 차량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이 제품은 AS 책임자와 고객센터 정보도 제공되어 있으니 사용 중 문제가 생기더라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총평하자면 오엠티 대시보드 핸드폰 거치대는 가성비가 뛰어난 선택지로 추천드립니다. 운전 중 편리함과 안전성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한 운전 생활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